미니 탈수기, 신일 vs 한일, 성능 비교. 두 제품의 탈수 성능을 집중 분석하여 최고의 미니 탈수기를 찾아봅니다. 5위입니다. 신일 짤순이 미니 탈수기 6.5kg SDM-D1000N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탈수력으로 뽀송함을 선사합니다. 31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신일 스텐 탈수기 7kg SDM-T77H. 뛰어난 성능으로 빨래를 더욱 간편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탈수 기능으로 뽀송뽀송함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한일전기 미니 짤순이 110 탈수기는 만두속, 오이지, 음식물, 손수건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탈수기입니다. 81,000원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신일 스테인레스 고속 전기 탈수기로 7kg의 넉넉한 탈수 용량을 경험하세요. 지금 50% 놀라운 할인으로 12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스테인레스 재질로 위생적이며 강력한 탈수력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. 1위입니다. 음식물, 의류, 속옷, 만두, 오이지까지 다재다능한 한일전기 만능 짤순이 탈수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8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편리하고 깨끗한 생활.